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10월 웹퍼블리싱 응용반을 모집합니다. 자, 이번 10월 응용반에서는 무엇을 배울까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참고로 자바스크립트와 jQuery는 스펙도 방대하고 그리고 활용하는 곳도 되게 많기 때문에 모든 걸 알려드리진 않고요. 웹퍼블리셔를 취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 기초적인 UI 제작 과정만 알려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19년 동안 일하면서 쌓아놓은 노하우를 담은 코딩 공약집도 같이 드리게 되고요. 그리고 제가 10여 년 정도 강의하면서 제가 직접 만든 교재도 함께 드립니다. 응용반은 이런 분들이 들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분들은 응용반을 들으시면 좀 따라오기 힘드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는 10월 13일을 시작으로 매주 일요일 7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6시간씩 강의를 듣게 되실 거예요. 인원은 총 10명만 모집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착순으로 제가 모집을 하고 있고요. 신청을 하시더라도 제가 직접 개별 상담을 통해서 합격자 발표를 하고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진 뒤에 접수가 완료된 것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커리큘럼이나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아래에 있는 자막이나 또는 고정 댓글을 한번 달아놨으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0월에 응용반에서 같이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